자, 반갑습니다. 흑우입니다. 한국 빵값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다. 일 인당 지디피 비교를 해봐서도 물론이거니와 물가를 비교해봐도 그냥 절대적인 가격을 봐도 너무 비싸다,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럼 저는 사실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한국의 빵값이 왜 이렇게 비쌀까? 그리고 막 유통과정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저렇게 저렇게 돼서 비싸다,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. 저는 한 발 뒤에 물러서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빵 가격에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분노해하는 거지? 한국인이 이렇게 빵돌이 빵순이가 모여있는 빵에 목숨을 건 민족이었냐? 이런 생각이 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들었어요. 아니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주요 국가별 연간 빵 소비량을 보면 한국은 그렇게 빵을 많이 소비하는 국가가 아닙니다. 프랑스는 아 이거 미쳤죠. 바게트의 나라, 그죠? 일 년에 오십 킬로그램를 소비하고 이탈리아도 사십사 킬로그램, 우리나라 바로 옆에 있는 문화적으로 굉장히 동질하다는 일본조차도 이십팔 킬로그램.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일본보다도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칠 점 팔 킬로그램를 소비하는 나라입니다. 거의 사실 뭐 프랑스 이탈리아에 비하면 뭐 일주일에 한 번, 격주에 한 번 먹는 셈이죠. 프랑스 이탈리아가 하루에 한 번씩 먹는다 치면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빵 가격 사실 그 문제 자체보다도 우리나라에 뿌리 깊게 있는 여러 가지 상품들, 유통 문제들 통틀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죠? 왜 이렇게 빵 가격이 비싼가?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높은 빵 가격은 사실 일종의 국가적인 정책이었고 그 부담은 수십 년 동안 국민들이 부담한 구조였는데 점점점 많은 국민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면서 이게 내가 동의한 적도 없는데 내가 그렇게 큰 비용을 부담하는 게 맞나? 이런 문제의식, 이런 생각을 좀 점차 가지시고 되게 격정적으로 반응하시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옛날만 하더라도 뭐 이십 년 전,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되게 한정적이었잖아요. 이 빵집, 저 빵집 가면서 그냥 어, 이 빵집이 저기보다 백 원, 이백 원 더 싸네? 아니면 이 사과가 백 원, 이백 원 더 싸네? 그런 것만 비교할 수 있었으니까 빵값도 그냥 원래 그런가 보다. 소보루빵 하나에 천오백 원, 뭐 좀 막 슈크림 들어가면 뭐 삼천 원 이렇게 그런가 보다 하고 사 먹던 오랜 시절이 있었는데 아, 요즘은 어떤 시대입니까? 에스엔에스로 전 세계에 있는 뭐 각종 뭐 컨텐츠나 정보들을 굉장히 빠르게 수집할 수 있는 시대죠. 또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이 외국에 나갑니까? 어, 일본 빵 가격, 뭐 독일 빵 가격, 프랑스 빵 가격 구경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들이 좀 점점 더 아, 이거 우리나라 빵 가격 진짜 좀 이상하다, 그래서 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야, 근데 진짜 너무하긴 해요. 요즘에 진짜 한국 빵 가격은. 제가 어릴 때부터 생크림슈를 되게 좋아했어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십 년 전에 한 이천사백 원 막 이랬는데 요즘은 이게 딱 네 개 들어간 거예요. 이 꽉 하나가 오천육백 원입니다. 이거 서민도 못 사 먹을 것 같고 중산층도 못 사 먹을 것 같아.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이, 아니 이거 오 분이면 다 먹거든요? 오 분에 오천육백 원이 들어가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제가 정말로 또 존경하고 좋아하는 유튜버분 슈카 형님이 빵을 되게 저렴한 가격에 내놓았습니다. 구백구십 원이었어요, 소금빵. 그리고 같이 협업을 했던 글로우 서울 대표, 아 이분도 되게 인터뷰를 쭉 봤는데 되게 생각이 꽉 차여진 분이시더라고요. 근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왜 슈카 형님과 구백구십 원 소금빵을 런칭을 했냐 했을 때 프리미엄 빵, 되게 예쁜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었는데 그 싼 빵을 파시는 부분이 아니었대요. 이제 앞으로는 뭐 다이소나 저렴한 유니클로 같은 저렴한 의류 이런 상품들이 점점점 대세가 되고 각광받는 사회가 되는 것 같다. 그러다 보니까 빵도 되게 저렴하고 알짜인 이런 사 먹으면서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상품들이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 해서 이쪽 시장에 진출하고 싶었다고 하세요. 그런데 사실 빵의 유통 구조에 대해서 빠삭하시고 다들 잘 아시죠? 과연 한국 사람들이 먹을 만한 빵을 싸게 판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? 사실 이쪽 분야에 대해서도 많이 시도를 해보셨어요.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빵 이런 게 사실 구백구십 원 소금빵 이런 것들이 완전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닙니다.
그동안 많은 사업자들이 우리나라 빵 너무 비싸요. 우리가 조금이라도 원가 경쟁을 해서 아니면 또 막 중간에 있는 유통 과정을 줄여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빵 가격을 공급을 하겠습니다. 해서 수많은 사업자들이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이 프랜차이즈 갓구운 철연 발효종 수제 토핑 식빵을 팝니다. 우리는 식빵만 파는 대신에 모든 식빵을 이천구백 원에 팔겠습니다. 아, 이런 회사를 손익계산서를 한번 살펴보니까 점포당 매출액 한 연에서 이 년에 이억, 순이익은 약 연에 사천만 원. 그렇게 성공적으로 보기 어렵지요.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자연적으로 한국의 빵 가격은 누구 때문에 비싼가? 많이 지목되는 회사가 있습니다. 한국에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새로운 빵의 지평을 열었지만 또 되게 비난의 화살이 되는 회사 파리바게뜨 에스피씨가 있죠. 에스피씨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편의점 빵들도 그렇고 아니면 또 뚜레쥬르도 그렇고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가면서 거의 과점에 위치에 서 있는 그런 빵집이다 보니까 얘네들이 그냥 가격을 이렇게 정해버리면 우리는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밖에 먹을 수가 없는 거야, 이렇게 생각하시던 약간 시선들도 좀 있었어요. 그런데 아마 많은 유튜버들도 얘기를 하셨는데 에스피씨의 사업 보고서를 직접 보면은 어 에스피씨가 그렇게 막 빵을 비싼 가격을 책정을 해서 돈을 많이 쫙쫙쫙 버는 회사인가? 갸우뚱하실 수 있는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. 한번 보면 에스피씨의 일 년 매출액이 한 삼조 원 정도 되는데 당기 순이익이 한 사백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순이익으로 따지면 순이익을 막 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렇게 폭리를 취하는 회사가 아니라 한 일 점 엑스 퍼센트? 진짜 근근히 겨우 적자를 면하면서 돈을 버는 회사다. 또 사실 근데 이게 사백억을 그냥 버는 것도 아니고 에스피씨 순자본이 사천칠백억인데 유동부채, 비유동부채 칠천억을 은행에서 끌어다 들여서 채권을 발행을 해서 온몸 비틀어서 자본 대비 겨우 칠십팔 퍼센트 벌었다. 은행비 다 갚고 나면 이 중에서 한 삼, 사 퍼센트 정도밖에 순이익이 되지 않을 거다 보니까 그렇게 효율이 좋은 회사라고 보기엔 어려울 수 있죠. 아, 물론 제가 에스피씨를 옹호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얘네들 새끼 맞습니다. 아니 어떻게 공정 과정에 사람이 죽었는데 거기서 다시 그냥 뭐 천막으로 가리고 또 공장을 그대로 가동을 합니까? 말도 안 되는 일이죠. 이거는 진짜 십 년, 백 년 동안 욕을 먹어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에스피씨가 영업이익률을 낮게 잡은 건 그냥 걔네들이 소유한 뭐 일가에서 일부러 조금 뭐 비상장 회사 아니면 자녀들이 승계 과정에서 자회사, 뭐 자녀들이 더 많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회사에 약간 이익을 몰아주기 위해서 그렇게 에스피씨의 영업이익을 낮게 유지하는 거 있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일반 소액 주주들이 이렇게 한번 들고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판결이 난 바로는 이심이었죠. 삼백억대 손해배상에서 결국 패배했다. 재판부 판결은 얘네 에스피씨가 그렇게 영업이익률을 과도하게 영업망을 조작해갖고 내렸다고 보기 좀 어렵다, 이렇게 판시를 했습니다. 아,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뭐 재판부도 뭐 돈 먹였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막 후진국은 아니다 보니까 재판부의 판단을 그래도 믿어줘야 되지 않겠어요. 그런 생각은 좀 드는데, 그럼 뭐 밀 때문인가? 우리나라에 뭐 밀이 생산이 적고 뭐 밀을 좀 막 들어오려면 뭐 해외에서 와야 되고 하다 보니까 밀 가격 때문에 밀 생산을 거의 못하는 나라다 보니까 빵 가격이 이렇게 높게 유지되냐? 아, 전 세계 풍년 <laughs> 밀값이 오 년 내 최저 찍었지만 우리나라 빵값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은 그런 나라. 전 세계적으로 밀 가격이 역대 최저치를 찍어도 우리나라 빵 가격은 또 내려가지가 않는다고 해요. 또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야, 그거 방금 보여줬던 뭐 베이비슈 이런 것들은 다 거기 안에 크림이나 버터 이런 것들 들어간 거 아니야? 야, 그러면은 축산업계, 또 우유를 생산하는 원유업계 이런 데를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또 물론 여기에서 대해서도 할 말씀이 있으시죠. 몸에 우유를 부으며 울부짖었다. 낙농인들이 거센 시위를 한다. 우유를 모두 우리 반납하겠습니다. 이들은 못 만듭니다. 이렇게 막 시위를 하셨죠. 그래서 한번 시위 내용을 보니까 정부가 오르는 원유값을 잡기 위해 원유를 용도별로 나뉘어서 가격을 차등 결정, 가장 신선하고 막 이런 원유들은 조금 더 가격을 책정해주지만 조금 막 며칠 지났거나 아니면 이런 데 쓰이는 용도의 원유들은 조금만 낮춰줘라. 이렇게 처음으로 분리해서 가격을 결정하자라고 한 소리에 낙농인들은 소득 감소가 우려된다며 반발했다. 이런 낙농업계들을 보시면서 속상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는 우리나라 원유 공급 가격을 책정할 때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정해주는 정말 희한한 나라이지 않습니까? 가격이 사전에 결정된 진짜 희한한 통제 시장이다. 올해 구백구십육 원에 딱 결정되면 무조건 구백구십육 원으로 미만으로 공급되지가 않잖아요. 조금 더 생산된다 하더라도. 그러다 보니까 야 그냥 이거 수입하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왜 우리나라 낙농업계인들을 살려줘야 돼? 그래도 그냥 소득 보장해주는 거 아니야? 국민들 세금으로 아니면 국민들 소비액으로? 그런데 축산업계에서도 뭐 할 말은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우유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사료비가 오십 퍼센트, 높게는 육십 퍼센트, 사료비가 치솟는 날엔 칠십 퍼센트가 차지하는데 글로벌적으로 사료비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. 이천이십삼 년도에 십 퍼센트가 증가했다. 요즘에 뭐 전 세계적인 이상 기후로 이렇게 곡물비가 높아지면서 우리 돈 못 버는 산업이다. 그냥 간신히 유지하고 있다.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뭐 전 세계 평균보다 막 팩트로 따지자면 국가별 원유 농가 수취 가격은 전 세계 평균보다 우리나라가 아득히 높고요. 미국, 독일, 이유, 폴란드를 비교해봐도 그냥 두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정확히 얘기하면 사실 작년 말부터 심상치 않았던 게 바로 커피 원두 가격입니다. 아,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도 오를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되게 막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는데 사실 아메리카노 같은 거는 이게 우리의 필수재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쌀값이나 아니면 우유나 이런 굉장히 여러 가지 식품에 들어가는 원자재 가격이 글로벌로 몇 배 뛰다 보면은 수입을 되게 많이 해야만 하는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그렇게 정책적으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준의 가격을 유지해 줘 왔던 것이지요. 그래야만 우리나라 생산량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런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이런 정책을 위해서 결국 누가 비용을 부담을 합니까? 정부입니까? 기업입니까? 우리나라 국민들이죠. 전 국민적으로 이런 유사시에 자국민의 시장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일종의 보험료, 세금을 납부하고 있게 된 셈입니다. 사실 요즘 들어서 이런 것들 하, 너무 많죠. 우리나라 왜 이렇게 세금이 많아집니까? 건강보험 아니면 뭐 국민연금, 거기다가 뭐 사과 아니면 뭐 배 이런 것들 다 수입 막아놓고 우유, 쌀 이런 것들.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 마음속에서 정부가 그냥 정책을 딱 정해서 이대로 가자 하면은 순응해야 되냐, 더 이상 그런 세상이 아니다. 이거 뭐 삼십 년 전, 오십 년 전부터 이어져 왔던 관행이라면 이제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이거 되짚어볼 때가 되지 않았나? 국민적으로 여론조사 투표 한번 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뭐 여기 농업인, 축산인들의 국민들의 표도 있겠지요. 사실 이게 뒤집으려면 쉽진 않겠지만 국민적으로 우리가 너무 식품에 많은 돈을 써야 되는 게 진짜 좀 말이 안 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우리는 좀 저렴하고 맛있는 빵을 먹고 싶은, 또 쌀도 또 과일도 이렇게 좀 저렴하게 먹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데, 아 이게 빵만큼은 앞으로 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게, 왜냐면 빵에는 다른 식품들과 다르게 되게 노동 집약적이다. 특히나 우리나라는 공장에서 만든 빵들보다는 그날그날 만들어진 소량 생산된 베이커리류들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
요즘에 또 소금빵 이게 이슈가 될 만한 건가 생각이 좀 하면서 한 십 년? 십오 년 전에도 이게 비슷한 논란이 한번 있었지 않습니까? 롯데마트의 통큰 치킨, 이것도 되게 많은 국민들이 좋아하고 열띤 응원을 보냈었는데 한 통에 저 큰 치킨인데 오천 원에 팔았던, 맛도 괜찮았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. 그런데 정치권의 압력이 있었고 그 뒤에는 뭐 국내 치킨 프랜차이즈 회사들의 로비가 있었고 막 그런 얘기 있었는지 불과 한 달, 두 달 만에 통큰 치킨도 막을 내렸던 것 같은데, 자, 여러분들은 이런 빵 가격과 가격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